오늘은 늑대네 집 구경을 해볼 거예요. 들어가 볼게요. 외관 되게 까만색이 많네요. 짠, 늑대네 집입니다. 뭔가 로보랑 느낌이 되게 비슷하네요. 얘도 아마 무뚝뚝한 주민일 텐데 말투는 봐봐. 되게 오랜만에 집 구경을 하네요. 이렇게 보라 목재 바닥이 되게 눈에 띄는데 전체적으로 이 문양을 되게 밀고 있는 것 같아요. 요 문양. 목재가 많아가지고 따뜻한 느낌이면서도 뭔가 공구가 많네요. 무뚝뚝한 집의 표본이라는 느낌입니다. 노래는 케이케이록이 틀어져 있습니다. 로보랑 느낌이 너무 비슷해가지고 딱히 할 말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러면 로보 집 구경, 아니 <laughs> 늑대 집 구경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